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한정윤입니다. 자, 지금부터 선택 과목 확률과 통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사실 이번 확통이 어렵지 않았어요. 아주 복잡한 그런 문제가 없어서 어느 정도만 우리가 좀 많이 풀어봤던 문제들이고 나열이나 이렇게 경우의 수를 쪼개는 거는 진짜 어느 정도만 쪼개주시면 충분히 푸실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 큐 다 들으셨고 한 큐 문제 다 풀 수 있으면 이거 이번에 쉬웠을 겁니다. 자, 일단 앞쪽은 물론 시험은 어렵다. 다만 그래도 우리가 공부했던 거에 비해 어느 정도 풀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고요. 쉽죠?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잖아. 오 팩이고요. A 세 개가 똑같네. 삼 팩이죠. 오, 사, 이십. 답은 이 번. 주머니 A에는 일부터 삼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 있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어, A, B에서 각각 카드를 한 장씩 꺼낸다. 삼 곱하기 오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일단 십오가 될 거야. 이게 전체 경우의 수고 두 장의 카드에 적힌 수의 차가 일일 확률이니까 A에서 일을 뽑았을 때 B에서 이를 뽑거나 A에서 이를 뽑았을 때 B에서 삼을 뽑거나 A에서 삼을 뽑았을 때 B에서 사를 뽑을 수 있을 것이고 일일 때는 없지만 이일 때 이거보다 작은 요게 뽑혀도 되고 이일 때, 삼일 때 얘보다 하나 작은 이가 뽑혀도 되고 이렇잖아요. 차니까 무조건 어느 쪽이 커야 된다 이런 게 없어요. 다섯 가지가 다 되겠네요. 따라서 확률은 십오분의 오, 답은 삼분의 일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쉬운 문제였죠. 그 다음 수직선 위에 원점의 점 P가 있어요. 한 개의 주사위를 사용하여 다음 시행을 하는데 한 번 던져 나온 눈의 수가 A의 약수이면 A, 아, 미안해, <laughs> 육의 약수이면 어, 문자를 하도 봤더니 일, 이, 삼, 육이니까요. 결국 몇이야? 육분의 사, 즉 확률이 삼분의 이가 된다는 얘기고 육의 약수가 아니면 그런 확률이 삼분의 일이 된다는 얘기잖아. 이거일 때는 오른쪽 양의 방향으로 일만큼 육의 약수가 아니면 이동시키지 않고 제자리 이런 상황인데 네 번 반복할 때 네 번째 시행 후 점 P의 좌표가 이 이상일 확률입니다. 그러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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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하도 하도 많이 그려서 어, 수직선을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가 영이야, 여기가 일이야, 여기가 이야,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야. 우리가 볼 건 여기까지인데 점 P가 이 이상일 확률이니까 여기에 있거나 여기에 있거나 여기에 있거나 세 가지를 다 하고 해서 더하라는 얘기잖아. 여기에 있으려면 저기 위에 육의 약수인 게 두 번 나오면 되고 여기에 세 번 나오면 되고 네 번 다 나오면 여기에 있겠지. 이거의 경우만 써주시면 되는 거죠. 자, 다시 뭐라고? 얘는 네 번 중에 두 번이 삼분의 이가 나와야 되고 나머지 두 번은 삼분의 일이 나와야 된다. 육의 약수가 아닌 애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얘가 되려면 네 번 중에 세 번이 육의 약수가 나와야 되고 한 번은 육의 약수가 나오지 않아야 된다. 마지막 사이에 있으려면 네 번 중에 네 번 다 육의 약수가 나와야 되고 나머지 얘는 그냥 영이니까 사실은 안 써줘도 되죠. 얘 안 쓸게요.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 이 계산을 해주시는 문제였죠. 그러면 얘는 계산이 많은 것 같지만 어차피 삼의 사제곱으로 다 통일이니까 이렇게 써주고 얘는 육, 사, 이십사 요게 되고요. 얘는 사, 팔, 맞니? 사, 팔, 삼십이가 되고요. 얘는 이의 사제곱이니까 십육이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얘는 삼의 사제곱 계산할까요? 팔십일 분의 이거 몇이야? 둘이 더하면 사십, 칠십이 이렇게 나오네요. 구, 구, 팔십일, 구, 팔, 칠십이. 답은 구분의 팔, 사 번입니다. 괜찮죠? 여기까지도 괜찮고. 자, 그 다음 이항계수야. 이거는 식만 알면 풀 수 있는 문제여서 어, 식 잘 외우고 계시죠? 이거는 완벽하게 외우고 계셔야 됩니다. 제가 확률에서 몇 개 외우라고 하는 것들 있잖아. 통계에서 식 외우셔야 되고 요거 식 외우셔야 되고 요것들. 자, 그러면 얘 한번 생각해보자. 주어진 게 이 식이고 엑스 오제곱의 계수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여기서 이항계수들 만들어 보면 사 씨 아래 엑스제곱의 아래 일의 사 마이너스 알이니까 안 써도 되고 이거에다가 둘이 지금 곱해져 있으니까 이쪽도 한번 써보면 n을 몰라. 엔씨에스에 엑스세제곱의 s에 마찬가지 일의 엔 마이너스 s니까 안 써줘도 되는 상황이고 엑스 오제곱의 계수가 십이래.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게 십이의 엑스 오제곱이래. 근데 엑스의 오제곱이 될 거 하나밖에 없어요. 얘 일이고 얘 일이어야 그래야 딱 하나 x의 오제곱이 나와요. 아, 이게 되려면 r이 일이고 s가 일이어야 되는구나. 그러면 일이고 일일 때 그때 계수가 어떻게 되냐면 얘는 사 씨 일에 곱하기 계수만 보시면 되죠. 엔 씨 일 한 개 계수 십이가 되는 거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는 사 엔이 십이니까 n이 삼이구나. 여기서 n의 값을 알 수가 있다는 거지. 그러면 요 n이 삼이 되니까 요렇게 놓고 이제 풀었을 때 엑스 육 제곱의 계수를 찾고 있어요. 그러면 엑스 육 제곱이 되려면 얘가 삼이고 영이면 될 거고 r, s가 얘가 삼이고 영일 때 될 거고 아니면 r이 영이고 s가 이어도 되네. 이 두 가지 경우가 다 되니까 이 경우에서도 엑스 육 제곱이 나오고 이 경우에서도 엑스 육 제곱이 나오니까 각각의 계수를 더해 주셔야 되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삼 영이면 그때 계수가 뭐가 되냐면 사 씨 삼이고 얘는 곱하기 삼 씨 영이니까 의미 없다. 사가 되고요. 두 번째 얘가 영하고 이라면 이번에도 얘는 의미 없고 곱하기 삼 씨 이 이렇게 되니까 얘는 삼이다. 이게 각각의 계수가 되니까 둘이 합하면 칠이 된다. 요렇게 해서 칠 엑스 육 제곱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계수를 구하라 했으니 답은 이 번. 여기까지도 무난하게 푸셔야 됩니다. 이거 외워서 푸는 거니까. 자, 그 다음 여기서부터 이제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잘 생각해보자. 일단 중복을 허락하여 여섯 개를 택해 일렬로 나열하는데 조건이 있어요. 양 끝에 모두 대문자가 나온다. 자, 여섯 개를 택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데 양 끝에 모두 대문자니까 사실 X랑 Y밖에 없어요. 그러려면 근데 봐. 중복해도 돼, 중복해도 돼, 중복이라고. 그럼 얘 이렇게도 돼도 되고 엑스엑스거나 엑스와이거나 와이 엑스거나 와이 와이거나 이거밖에 안 되지. 네 가지네. 아, 그러면 이 끝에 양 끝을 가지고 구할 수 있는 게 네 개야. 그러면 여기 일단 경우가 곱하기 사 이렇게 생긴다는 거 하나 알고 계셔야 되고, 그럼 양 끝은 이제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이것 때문에 나온 게 곱하기 사였어. A는 한 번만 나온다? 그러면 A가 여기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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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A로 인해 또 곱하기 사가 생기는 거지? 그러면 얘가 만약에 이제 X, 뭐 Y 이렇게 정해졌고 A가 그냥 여기로 정했다 치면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요 세 칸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제 이 세 칸에 들어가야 되는 애는 뭐냐면 A는 더 쓰면 안 되잖아. 여기는 B, X, Y를 중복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어, 또 생각해봐야 되는 게 B, X, Y를 지금 여기다 중복해서 넣는다 그랬잖아. 그러면 하나를 쓸까 두 개를 쓸까 세 개를 쓸까 이 생각을 해주셔야죠. 왜냐면 얘가 지금 중복이 돼야 되니까 문자를 하나로 깔 수도 있고, 그러니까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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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X, X 막 이렇게 깔 수도 있는 거잖아. 아, 그러면 경우를 쪼개봐야겠다. 일단 문자를 한 개만 쓴다고 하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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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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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Y, Y니까 이때 세 가지 경우가 생길 거고, 두 번째 문자를 두 개 쓴다고 하면 이 세 개 중에 뭘 쓸지 일단 뽑으셔야 되죠. 그리고 이제 B랑 X가 만약에 뽑혔다라고 하면 둘 중 하나는 두 번 써야 되잖아. 두 번 쓸 애가 뭔지를 또 뽑으셔야 되죠. 그리고 이제 나열인데 만약에 B, X, X 이렇게 됐다라고 하면 이걸 나열하는 방법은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니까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죠. 그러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니까 열여덟 가지 이렇게 나올 것이고, 세 번째, 세 개를 다 쓴다라고 하면 그냥 B, X, Y를 나열하는 방법이니까 삼 팩이죠. 얘는 육이 된다. 그러면 삼, 육, 십팔 다 더하면 이십칠 가지 나오죠. 요렇게 되겠구나. 자, 그러면 이십칠에다가 뭐야? 아까 가에서 나온 거, 나에서 나온 거 다 곱하시면 되죠. 그러면 이십칠에 십육이네. 칠, 육, 사십이, 육, 이십이, 십육, 이십칠이니까 이, 삼, 사백삼십이가 나옵니다. 얘는 사백삼십이. 답은 삼 번. 괜찮죠? 요거까지도 조금 생각해 주시면 이런 문제 풀어봤던 문제야. 우리 학교에서 풀었었기 때문에 아마 생각이 나지 않았을까 싶고요. 혹시 기억이 안 나셨으면 꼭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삼 점짜리 문제예요. 그 다음 자, 이십팔 번 사 점짜리 문제부터 좀 볼게요. 근데 이거 소재가 우리가 너무 많이 봤던 소재잖아. 이거 충분히 풀 수 있지 않겠어요? 그냥 너무 많이 봤던 소재야. 자, 심지어 원래 이게 어렵게 나오려면 오의 배수가 됐을 때 여기다 영 주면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잖아. 근데 영이 없고 그냥 오만 들어있으니까 오의 배수, 지금 얘 뭐야? 네 개를 택해 일렬로 나열하는데 오의 배수 또는 얘 이상이다. 이렇게 되면 너무 쉽죠. 자, 그러면 오의 배수 또는 얘니까 일단 이 중에서 서로 다른 네 개를 택해 일렬로 나열한다니까 이 네 자리에 택할 수 있는 건 오 피 사, 즉 다섯 가지, 네 가지, 세 가지, 두 가지니까 오, 사, 삼, 이, 총 백이십 가지가 전체 경우의 수가 됩니다. 자, 근데 오의 배수가 되는 것부터 한번 찾아볼게요. 첫 번째, 오의 배수가 된다라는 건 여기가 오가 들어간다는 얘기잖아. 오의 배수가 되면 나머지 이제 오 빼고 네 가지 중에 들어가야 되니까 이때는 네 가지, 세 가지, 두 가지 이렇게 들어갈 수 있죠. 네 가지, 세 가지, 두 가지. 그래서 이십사 가지가 들어갈 수 있다. 또는 삼천오백 이상이니까 두 번째 이렇게 됐을 때 얘가 삼천오백이고 땡땡 숫자 들어가면 삼천오백보다 무조건 크니까 이런 경우거나 아니면 애초에 사천대로 들어가거나 오천대로 들어가거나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때는 두 개 썼으니까 세 가지, 두 가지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얘는 여섯 가지, 얘 사 하나 썼으니까 남은 네 가지 중에 네 가지, 세 가지, 두 가지 들어갈 수 있으니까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이십사. 마찬가지 얘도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가 돼서 이십사다. 그래서 이거 다 합하면 오십사 가지 이렇게 나오죠. 자, 근데 일과 이를 동시에 만족하는 애가 늘 있잖아. 일과 이를 동시에 만족하는 이런 케이스 있죠. 교집합이야. 쓰기 귀찮아서 동시에 만족한다. 이렇게 되는 경우 있잖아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삼천오백보다 크면서 여기가 일단 오로 끝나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삼천오백 대는 글렀지. 여기 오 이미 썼으니까 얘는 안 돼. 그러면 얘는 사천 대가 돼서 이렇게 들어가거나 오천 대가 돼서 안 되지. 오 썼잖아. 오 못 쓰지. 그러면 그냥 이게 끝인 거야. 아, 그러면 얘는 그냥 사천 대로 시작해서 오로 끝나는 이 케이스밖에 없구나. 그 말은 이 두 자리만 채우면 되니까 두 개 썼으니까 여기 세 개, 두 개 들어가서 얘는 삼 곱하기 이, 육이 되겠다. 끝났죠. 그러면 이제 경우의 수 확률이니까요. 경우의 수는 뭐가 돼? 이십사 더하기 오십사 빼기 육 이렇게 되니까 이거 몇이니? 칠십팔 빼기 육, 칠십이가 되고 확률을 물었으니까 전체 백이십분의 칠십이가 돼서 사, 삼십이, 사, 일은 사, 사, 팔, 삼십이, 삼, 삼, 육, 십팔, 십오분의 삼. 답은 사 번. 아, 이십팔 번도 충분히 맞을 수 있었지. 이거 많이 봤던 소재야, 심지어. 그 소재를 심지어 어렵지 않게 냈네요. 그 다음 어? 이십구 번. 자, 이것도 우리가 많이 봤던 문제 중에 하나야. 왜냐면 이 함수 파트에서 제가 함수, 확률에서 함수랑 엮는 거를 제가 아예 따로 정리를 해드렸잖아요. 그 문제인데 한번 얘는 찬찬히 생각을 해볼게. 얘 x에서 x로 가니까 일, 이, 삼, 사, 오에서 일, 이, 삼, 사, 오로 가요. 일단 기본 형태는 이, 아이씨, <laughs> 아이씨, 똑같이 그리고 싶어. 똑같이 그리고 싶다, 정말. 아, 복붙하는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돼서 여기 일, 이, 삼, 사, 오인데 여기 일, 이, 삼, 사, 오로 이렇게 갈 거야. 쏠 거야. 근데 에프 일을 집어넣었을 때 얘가 무조건 다시 한번 또 집어넣었을 때 사가 나와야 된대잖아. 그러면 에프 일이 될 수 있는 애는 일단 일, 이, 삼, 사, 오 중에 고를 수 있는데 에프 일이 만약에 일이야? 그럼 일 집어넣었을 때 일 나와야 되는데 사 나온대잖아. 이건 아니지. 그럼 에프 일이 될 수 있는 게 이 중에 하나여야 돼. 자, 그러면 에프 이가 여기 들어가, 에프 일이 이라면 에프 이가 사고 삼, 오를 결정해야겠구나. 아, 그럼 이거 각각 다 해줘야겠네. 여기까지 생각이 미치시면요. 이제 손을 쓸 시간이지. 첫 번째, 에프 일이 이야. 그러면 여기 이 들어갔을 때 에프 이가 사여야 되지. 그럼 에프 일과 에프 이가 정해졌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떤 게 생기냐면 나 때문에 얘가 이니까 에프 삼이랑 에프 오가 가질 수 있는 건 이, 삼, 사, 오 안에서 무조건 가져야 돼. 얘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그러면 이게 어떻게 계산이 돼야 되냐. 그리고 이제 에프 사는 뭐야? 에프 사는 그냥 아무거나 가져도 되니까 얘는 다섯 가지 중에 하나 가지면 되죠. 다섯 가지 중에 하나. 자, 그러면 얘만 좀 계산을 잘 하시면 되는데 이, 삼, 사, 오가 중복해서 들어가도 되잖아. 여기서 쏘는 애는 같은 애 쏘도 되잖아. 중복해서 들어가도 되는데 얘가 더 크거나 같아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는 중복해서 두 개를 뽑기만 하면 뭐처럼? 자석처럼 촤락하고 작은 거 큰 거가 알아서 들어간다는 얘기야. 중복해서 뽑아. 중복 조합이지. 오케이? 자, 그러면 얘네가 중복돼도 되는 거니까 얘 계산은 어떻게 돼? 네 개를 중복해서 두 개를 뽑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거 하나 가닥 잡으시면 주르륵 이십구 번 다 풀려요. 괜찮지 않니? 그러면 얘는 오 씨 이죠? 십이죠? 이렇게 나와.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네 둘이 곱하면 뭐 돼? 다섯 가지와 십이니까 여기 첫 번째 경우에서 나오는 건 오십 이렇게 나옵니다. 끝. 두 번째, 에프 일이 삼이라면 이번에는 에프 삼이 뭐 나와야 돼? 사가 나와야 되네. 어? 그러면 여기서 에프 오가 일단 결정이 되는 거잖아. 에프 오가 뭐여야 돼? 사 또는 오, 이 중에 가져야 된다는 거지. 에프 오가 사 또는 오를 가져야 된다. 이렇게 가져야 되고, 그러면 에프 오가 가질 수 있는 건 두 가지네. 요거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가져야 되고, 그러면 남은 게 뭐냐면 에프 이, 에프 사지. 에프 이, 에프 사는 각각 몇 가지씩? 얘 다섯 가지씩 가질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에프 이 다섯 가지, 에프 사 다섯 가지니까 이거 다 계산해 주시면 되죠. 얘 두 가지고 얘 다섯 가지 다섯 가지니까 얘 계산하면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오, 오십이 나옵니다. 됐죠? 그 다음에 그냥 생각하면 금방 나와 얘네들은. 자, 세 번째 에프 일이 이제 만약에 사야. 에프 일이 사면 에프 사가 사를 가져야 되네. 에프 일이 사면 에프 사도 사를 가져. 가능한 얘기지. 이렇게 사 갖고 얘도 사 가져도 되잖아. 이렇게 되고, 그러면 에프 일이 사를 가졌으니까 에프 삼과 에프 오는 뭐여야 돼요? 에프 삼과 에프 오가 가질 수 있는 건 사도 되고 오도 되고 사 또는 오 이렇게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에프 일, 에프 사, 에프 삼, 에프 오도 다 나왔으니까 에프 이만 결정되면 되는데 얘는 몇 가지? 다섯 가지를 가질 수 있다. 혹시나 헷갈릴까 봐 이렇게 가질 수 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계산만 하시면 되죠. 이번에도 마찬가지 중복 조합 뽑으면 알아서 작은 거 저쪽으로 갈 거야. 두 개 중에 두 개를 뽑아라. 삼 씨 이니까 얘 세 개 나오고 얘 다섯 가지야. 그러면 세 가지와 다섯 가지니까 둘이 곱하면 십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오십, 오십, 십오 이렇게 나왔고, 마지막 에프 일이 오면 되죠. 네 번째 에프 일이 오면요. 얘가 오가 되면 오가 사를 가져야 되죠. 에프 오가 사를 가져야 돼. 글렀지. 왜? 에프 오가 에프 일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이게 안 되잖아. 그쵸? 얘가 작아져 버리죠. 얘는 안 되는 케이스야. 끝났어. 그럼 뭐뭐뭐 오십, 오십, 십오. 답은 백십오 이렇게 나옵니다.
됐어요? 괜찮죠? 할만하죠? 할만해. 이번에 확통 할만했어 얘들아. 이번에 조금 신나게 풀었어야 됐고 그래도 너무 좌절하지 말아라. <laughs> 좌절하지 말아라. 어, 한 큐 다 보셨으면 아마 한 큐 제대로 보셨으면 진짜 풀기 쉬웠을 거예요. 여기까지는 무조건 풀었을 거고. 자, 이제 삼십 번을 어떻게 풀었냐에 따라 여러분들이 시간을 좀 절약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결정이 될 것 같은데. 공이야. 알아요, 선생님. 알아요, 선생님. 자, 공이야. 일부터 십이까지가 자연수가 적혀 있어. 오케이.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서 적혀 있는 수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에이비씨라 하자. 어. 근데 어? 얘들아, 여기서 내가 스핀오프, 스핀오프 강의를 미리 들으셨으면 여러분 했을 텐데 스핀오프 강의 제가 무료로 이제 다 오픈해드릴 거거든요. 오픈되고 있어요. 오픈돼 있을 거예요. 이제 어, 스핀오프 강의를 들으시면 이게 나오는데 조건부 확률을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조건부 확률은요, 이 문제에 그냥 그 뉘앙스가 다 포함되어 있어. 그리고 제가 뭐뭐일 때, 뭐뭐 할 때, 뭐뭐이면서 뭐뭐 이런 조-, 이런 얘기들이 있단 말이야. 그게 만약에 안 보이시면 쓰시면 돼요. 지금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거일 때 이거일 확률 이니까 이거 지금 조건부 확률인 거야. 이게 일어난 확률 안에서 전체 경우의 수는 상관이 없고 이게 일어난 확률 안에서 얘일 확률을 묻는 거잖아. 그러면 얘를 A라는 사건이라고 놓고 얘를 B라는 사건이라고 놓으면 우리 여기서 제가 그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이 그냥 봤을 때 스르륵 보니까 이게 조건부 확률인 걸 알겠어. 그래서 얘 경우의 수분의 얘 경우의 수 하면 된다. 그게 되면요, 그냥 하시면 되고, 아, 조건부 확률이네 라고, 아, 이거 뭐지? 라는 생각이 들면 한번 쓰시면 되잖아요. 피에이의 A 교 B 이렇게 되니까 피에이 찾고 둘이 동시에 일어날 경우 찾아서 경우분의 경우로 바로 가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얘를 일단 딱 생각을 하고 첫 번째 피에이를 찾기 위한 과정을 찾아보자. 그러면 일단 사실은 피에이라고 썼지만 얘가 일어나는 사건이 조건부 확률에서 제가 그런 얘기를 하죠. 무슨 얘기를 해요? 조건부 확률에서는 전체가 바뀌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전체가 아니라 전체라는 게 규모가 줄어든다 그랬지. 뭘로 줄어든 거야? 이게 전체 경우의 수가 되는 거야. 이 중에서 얘를 만족하는 애가 분자에 들어가는 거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경우의 수만 찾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 애초에 A의 경우의 수를 한번 찾아보자. 얘를 조금 다시 한번 써보면 얘는 B가 A 플러스 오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거니까 A가 일이라면 B가 육부터 가능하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한번 나열을 해볼게. 공이잖아요. 여기 A가 있어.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데 가능하다는 얘기야.
최소, 최소 여기 이만큼은 떨어지, 가운데 최소 네 개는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는 우리 지금 신경 쓰지 않는 중이에요. 사건 A에 대해서만 보는 거니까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다른 하나는 뭐냐면 작은 수부터 크기 순서대로 예라 하자. 이거는 여전히 적용이 되고 있는 거잖아. 그러면 C가 무조건 B 뒤에 있어야 된다. 이것만 지금 보시는 거예요. 이게 요거에 대한 얘기만 살펴보는 중인 겁니다. 자, 그러면 공이 몇 개 남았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썼으니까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다섯 개의 공을 이제 마구 집어넣으시면 되죠. 어디에다가 집어넣으면 돼요? 그냥 이 앞에 넣어도 돼. 우리는 이 네 개 이상만 되면 되니까 여기 넣어도 돼. 일 번 자리. 아니면 이 안에 집어넣어도 돼. 이 번 자리. 여기 숫자 늘어나는 건 상관없으니까. 삼 번 자리, B와 C 사이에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 C 뒤에 사 번 자리 이렇게 들어가도 되지. 그러면 이 다섯 개는 일, 이, 삼, 사를 중복해서 아무데나 갖다 넣어라. 일이 중복돼도 되지. 네 개 다 일로 갖다 넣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얘는 무슨 말이야? 이 네 개를 중복해서 다섯 개를 갖다 집어넣어라. 이런 얘기지. 그러면 얘는 팔 씨 오니까 팔 씨 삼이고 오십육까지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이게 A의 경우의 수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찾아야 될 건 두 번째, B랑 A랑 동시에 일어날 경우의 수를 찾아야 되는 거야. 그 말은 B가 얘는 B가 A 플러스 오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C가 같으면서 C가 A 플러스 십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얘들아, 이게 몇 가지 경우가 안 나와요. 그치? 요게 되려면 일단 C가 A 플러스 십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A가 일일 때 C가 될 수 있는 게 십일이거나 십이거나 이거밖에 없어요. 그리고 A가 이일 때 C가 될 수 있는 게 십이밖에 없어. 끝났어. 이거 세 개밖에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요것도 적용이 돼야 되니까, 그리고 또 뭐야? A보다 B보다 C보다 이렇게 순서가 돼야 되는 거잖아. 요거 고려해서 B를 생각하면 이거 일 때 A가 일이면요. B는 일 집어넣으면 육보다는 크거나 같으면서 얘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십일보다는 작아야 되고요. 마찬가지 얘는 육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십이보다는 작아야 되고요. A가 이일 때는 B가 칠보다는 크거나 같으면서 C 십이보다는 작아야 돼요. 끝이야. 이것만 따지면 끝나. 삼십 번 치고 너무 쉬웠죠. 자, 그러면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거 다섯 가지, 얘는 여섯 가지, 얘는 다섯 가지, 이렇게 돼서 열여섯 가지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오십육 나왔고 A교 B의 경우의 수가 얘였어. 전체를 축소해서 얘기한다 그랬지? 축소된 전체가 얘가 되는 거니까 이거 분의 P, A교 B 요거의 경우의 수만 가도 상관이 없죠. 팔, 이십육, 팔, 칠, 오십육 이렇게 돼서 얘가 P분의 Q다. 따라서 P 플러스 Q는 구다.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하게 나왔죠. 간단하게 나왔어요. 여러분 이 정도는 공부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나오면 여러분들 풀어주셔야 돼요. 이건 무조건 사 점으로 나올 문제고 요런 방법을 잘 활용하시면 계산이 빨라져. 경우를 나누지 않고도 이렇게 통으로 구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고 어, 여러분들이 막 도구를 많이 찾으시는데 도구를 마음껏 던져주면 니네가 싹 외워서 문제에 다 적용할 수 있을 것 같니? <laughs> 못할 수도 있어. 그냥 외워놓고 외운 거 따로 문제 따로 이럴 수도 있어. 가장 좋은 거는요. 제가 얘들아 내가 너희에게 뭘 정리해주지 않는 것 같니? 나는 너희에게 스며들고 있단다. 제가 문제 나올 때마다 아까 뭐 원 나오면은 뭐뭐뭐 이렇게 해라 뭐 이런 거 했고 이런 거 나오면 뭐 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외운다고 무조건 쓸 수 있는 게 아니야. 제일 좋은 건 문제를 보면서 아, 이 문제에서 이런 게 있었구나. 그리고 비슷한 문제를 풀었을 때 그게 떠올라야 돼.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느 순간에 저절로 조금씩 외워지는 것들이 있을 거야. 그럼 머릿속에 정리가 좀 되겠죠. 물론 제가 문제 풀면서 또 정리를 해드리지만 가장 좋은 건 문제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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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번 보면서 거기서 나오는 어떤 개념들이나 풀이법들을 익히시는 게 좋아요. 똑같이 나오지 않아. 그러니 비슷한 문제가 나왔을 때 쓸 수 있게 문제를 보고 뭔가 떠올리게끔 자꾸 문제를 풀어주시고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잘 풀리는 문제는 크게 상관없어요. 못 풀리는 문제들에서 자꾸 찾아내셔야 그런 문제들에서 배워가는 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렵더라도 문제를 반드시 정복을 하고 넘어가셔야 되고 중요한 부분들 당연히 복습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여기까지 다 보시면 선택 과목까지 보셨죠? 오늘 수, 어, 시험 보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어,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완벽하게 복습하고 그리고 이제 다시 우리는 수능 공부를 하던 궤도 그대로 그 궤도로 다시 돌아가셔야 됩니다. 더 이상 연연하지도 자만하지도 좌절하지도 말아야 된다. 아시겠죠? 여러분 오늘 시험 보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